두 번째는 지금 이제 코로나 백신 때문에 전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 불안감이 조성되고 있고, 다행히 주말에 그 이천, 이천만 명분의 이제 어, 백신이 추가로 확보가 됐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긴 한데요. 사실은 어, 아스트라제네카나 얀센 같은 경우에 혈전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서 그 백신 동의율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이들이 학교에 제대로 와서 등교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최적화된 조건을 만들어야 되는 게 교육부나 교육 당국의 가장 중요한 코로나 상황의 임무라고 생각하는데요. 교사들의 백신 동의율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에 대한 대책을 저는 세워서 가급적 교사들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백신과 관련해서는 저희도 어, 계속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삼십 세 미만의 접종을 이제 금지하는 과정에서 좀 어, 접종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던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대한 지금 특수교사 이제 보건교사들이 접종 중에 있는데 이 접종 대상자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그 접종, 접종에 동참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 수업할 수 있도록 어, 협조해 줄 것을 이제 각 시도 교육청에서도 그 단위 학교에 계속 이렇게 협조 요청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뭐 교육부뿐만 아니라 전 부처, 전 정부적으로 이 백신 접종에 대한 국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좀 더 어, 신뢰성 있게 접종률이 높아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적극적인 홍보와 또 어, 실제로 이제 접종을 하면서 갖게 되는 교사들이 에, 이제 대체 교사 인력 문제라든지 이제 조금 이렇게 이상 증상이 생겼을 때 후속 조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안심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후속 그런 지침들도 마련해서 내렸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그 저 제가 생각하기에 교사 접종은 교사들만을 위한 게 아니고 아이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접종률을 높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예를 들면 그 해당자 중에 동의를 하지 않는 교사들이 나올 경우 나머지 중에서 접종을 원하는 교사들이 있을 경우에 이걸 전환하는 적극적인 어떤 방안을 강구한다든가 뭔가 이런 인센티브라든가 뭔가 이런 것들을 좀 교사 접종률 높이기 위한 적극적인 조처와 방안이 좀 마련돼야 될 것 같다. 그냥 홍보 차원의 문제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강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접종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그 질병청, 그러니까 접종위원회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순서나 이런 것들을 정하고 협의하기 때문에 저희가 단독으로 결정하기는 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질병청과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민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